요한계시록 1장 7절 볼지어다. 그가 구름을 타고 오시리라. 모든 눈이 그를 보겠고 그를 찌른 자들도 볼 것이요. 땅에 있는 모든 족속이 그로 말미암아 애곡하리니 그러하리라. 아멘. 이 구절은 성경 전체가 증언하는 가장 위대한 사건, 예수님의 재림을 선포합니다. 말씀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볼지어다 그가 구름을 타고 오시리라. 예수님의 재림은 숨겨진 사건이 아닙니다. 어떤 소수만 보는 영적 경험도 아닙니다. 온 세상이 보게 될 공개적이며 영광스러운 사건입니다. 구름을 타고 오신다는 표현은 구약에서 하나님께만 사용되던 표현입니다. 즉, 예수님은 하나님의 권세로 하늘의 위엄과 영광을 입고 다시 오십니다. 그리고 말씀은 이렇게 말합니다. 모든 눈이 그를 보겠고, 예수님의 재림은 누가 보고 누가 못 보고의 문제가 아닙니다. 세상의 모든 눈, 믿는 자도 믿지 않는 자도 모두 그 영광을 보게 됩니다. 그를 찌른 자들도 볼 것이요. 예수님을 거절한 사람, 예수님을 조롱한 사람, 예수님을 배척한 사람들도 그분이 누구셨는지를 마지막 날에 보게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이어집니다. 땅에 있는 모든 족속이 그로 말미암아 애곡하리니. 예수님의 재림 앞에서 모든 민족이 애통해야 할 것입니다. 믿지 않은 자들은 그분을 거절한 것을 후회하며 애통하고, 믿는 자들은 드디어 오시는 주님 앞에서 감격과 경외로 눈물을 흘릴 것입니다. 이 모든 일은 인간의 추측이나 상상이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이렇게 마무리합니다. 그러하리라. 아멘. 예수님은 반드시 오십니다. 늦어 보일지라도 조용해 보일지라도 그분의 재림은 확실합니다. 이 말씀은 오늘 우리에게 중요한 메시지를 줍니다. 첫째, 예수님의 재림은 공개적이고 영광스러운 사건이다. 모든 눈이 그분을 보게 된다. 둘째, 예수님의 재림은 믿는 자에게 위로이며 소망이다. 세상의 혼란은 끝나고 구원의 완성이 시작된다. 셋째, 그러하리라. 아멘. 이 말씀은 확정된 약속이다. 예수님은 반드시 오신다. 오늘 이 말씀은 조용히 우리에게 말합니다. 주님은 반드시 오신다. 기다리라. 깨어 있으라. 소망을 잃지 말라. 오늘도 예수님의 재림을 바라보며 소망 가운데 하루를 걸어가길 바랍니다.